구세군의 창시자인 윌리엄 부스는 젊었을 때 열심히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러다가 심각한 병이 걸렸는데 의사는 그렇게 복음을 전파하다가는 1년도 못 살 것이라고 충고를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윌리엄 부스는 깊이 숙고를 하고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더욱더 열심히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결국 윌리엄 부스는 병을 이겼고 이후에는 구세군을 창설해서 84세까지 살았습니다. 윌리엄 부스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의사는 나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도 의사를 버렸습니다. 그 대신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하나님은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꿈꾸고 위대한 일을 시도하십시오. 죽을 병 앞에서 무릎 꿇고 죽을 날을 기다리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주님의 생각을 품으십시오. 누가 주의 생각을 알았다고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졌느니라.